너와 함께할 때의 행복과 평온. 마음이 가장 편안한 곳을 찾았을 때 아마도 모든 사람의 인생에는 흔들림과 외로움 속에서 혼자 걷는 바람 부는 길이 있었을 겁니다. 저 역시도 그랬습니다. 환호와 박수 속에 마무리된 공연이 끝나고 무대 뒤에서는 조용히 짐을 정리하고 익숙한 방으로 돌아가는, 오직 나 혼자와 음악만이 위로가 되어주는 그런 밤들이 많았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당신이 찾아왔습니다. 당신은 마치 조용한 바람처럼 왔습니다. 요란하지도 급하지도 않았지만 내 안에 고요한 하늘을 잔잔히 흔들어 놓기에 충분했습니다. 당신의 존재는 말이 필요 없었습니다. 그저 당신의 눈빛 하나로 내 마음은 어느새 편안해졌습니다. 당신은 내가 사랑하게 된 여자일 뿐만 아니라 평온이라는 단어의 진정한 의미를 내게 알려준 사람이었습니다. 당신과 함께 있을 때 나는 더 이상 강해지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. 나는 나답게 있을 수 있습니다. 때로는 지치고, 때로는 조용하며, 때로는 누군가의 어깨에 기대어 한숨을 쉬고 싶을 때도 당신은 그런 나를 이해해 줍니다. 질문하지 않고 억지로 웃으라고 하지도 않습니다. 그저 진심이면 충분하다고 말해주는 당신에게 나는 내 모든 마음을 다 내어주었습니다. 당신과 함께하는 행복은 거창한 것에서 오지 않습니다. 함께 소박한 한 끼를 먹을 때, 늦은 밤 조용히 차 한 잔을 건네줄 때, 아무 말 없이 빗소리를 함께 들을 때, 그런 평범한 순간들이 오히려 내 삶을 가장 충만하게 만들어줍니다. 오랜 시간의 방황 끝에 나는 깨달았습니다. 진짜 행복은 화려한 조명이나 쏟아지는 박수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요. 진짜 행복은 매일 아침 눈을 떴을 때 당신이 여전히 내 곁에 있다는 사실을 느낄 때입니다. 당신의 눈을 바라보며 어떤 일이 있어도 함께 걸어갈 수 있다는 확신이 들 때입니다. 당신은 내가 이 세상이 살만하다고 믿게 만들어준 사람입니다. 당신은 내 마음이 모든 것 끝에 돌아가고 싶은 바로 그곳입니다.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있을 때 나는 평온을 느껴 라고 말할 때 그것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. 그것은 깊고도 단순하며 무엇보다 진심 어린 고백입니다. 당신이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요. 그리고 당신을 제때 내게 보내준 이 세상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